안녕하세요. 이번에 이마트에서 새롭게 와우샵이라는 거를 만들었는데 다이소에 대항하는 새로운 브랜드라고 합니다. 가격은 천 원부터 시작을 한다고 해요. 제가 한번 가서 몇 가지를 사와봤는데 우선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산 거는 오천 원짜리 고속 충전기, 그리고 삼천 원짜리 이십이 센티미터 채반, 이천 원짜리 바닥 청소솔, 삼천 원짜리 실리콘 수세미 다용도 장갑. 이거는 사실 옛날부터 사고 싶었는데 이번에 간 김에 생각나서 사왔어요. 알리에서 비슷한 게 있는데 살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와우샵에 있길래 사왔습니다. 욕실화는 이천 원밖에 안 해요. 다이소에 가면은 보통 욕실화가 오천 원 정도 하는데 얘는 이천 원이긴 하는데 저렴하지만 상태는 괜찮습니다. 물론 재질은 다이소보다 좀 많이 떨어지는 느낌이긴 해요. 요거는 삼천 원짜리 목욕 의자. 이거는 괜찮은 것 같아요. 다이소 가면 이런 거 하나 오천 원 하는데 얘는 삼천 원의 재질도 다이소 거랑 크게 뒤처지지 않는다고 생각을 합니다. 와우샵 가서 제일 처음 느낀 거는 알리익스프레스 느낌이 난다 였어요. 알리에서 파는 것들 비슷한 것들을 많이 파는데 알리랑 가격도 차이가 크게 나지 않아서 배송 오래 기다리는 게 귀찮다면은 그냥 와우샵 가서 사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럼 하나씩 설명을 드려볼게요. 이천 원 주고 산 이 청소솔. 이게 상당히 괜찮은 게 이렇게 분리가 돼요. 그래서 쓸 때는 그냥 이렇게 쓰다가 좁은 틈은 이렇게 빼가지고 쓸 수가 있어요. 뭐 얘도 혼자서 이제 신발이나 그런 거에다가 청소하는데 쓸 수 있겠죠. 이거 이천 원에 이 정도면은 아주 괜찮은 제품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고속 충전기 한번 개봉해 보겠습니다. 보이시나요? 이거 인터넷에 비슷한 거 사려면은 만 원대는 줘야 되는 걸 알고 있는데 와우샵에서 나왔길래 금방 가서 사왔어요. 사실 와우샵 간 이유가 이거 사려고 간 거거든요. 제가 가방에다가 이제 충전기를 하나 들고 다니는데 이게 가볍고 크기도 작고 삼십 와트라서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거기다가 C타입 하나, 유에스비 타입 하나 지원을 하기 때문에 목 다용도로 쓰기도 좋고, 그리고 뭐 채반 같은 경우는 다들 아시겠지만은 그냥 채반이에요. 대신에 얘는 뒤에 요렇게 세울 수 있게 되어 있어요. 다이소 가도 채반 하나에 오천 원 정도 하는데 삼천 원에 이 정도 채반이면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 다용도 장갑 이거는 마지막에 설거지할 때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신발이랑 의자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먼저 신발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생각보다 좋아요. 이게 재질이 좀 저렴한 재질인 것 같은데 덕분에 오히려 가벼워서 편해요. 차라리 다이소 가서 오천 원 주고 좋은 재질 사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이겠지만 이걸 사서 그냥 가볍게 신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매우 만족해서 이거를 욕실화로 쓸 생각입니다. 그리고 이제 욕실 의자. 일단 강도는 성인이 올라가도 튼튼합니다. 앉아서 뭐 세수할 때 써도 되고 다용도로 써도 될 것 같습니다. 삼천 원 치고 가격에 품질이 굉장히 좋아요. 와우샵에서도 이제 다이소에 대적할 만한 제품들을 잘 찾아보면은 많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수세미 다용도 장갑 한번 시연해 볼게요. 그리고 나서 최종 소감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자, 원래 같으면은 이런 수세미나 아니면 뭐 요런 거, 뭐 하여튼 간에 설거지로 해서 필요한 도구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런데 얘는 이거 자체에 돌기가 있어서 이걸 한번 제대로 세척이 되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거품은 생각보다 많이 나지 않네요. 한번 그래도 씻어 볼게요. 생각보다 깔끔하게 청소되긴 하는데 뭔가 이 퍼센트 아쉬운 느낌이에요. 얘는 메인으로 쓰기보다는 그냥 수세미로 쓰다가 가끔 보조용으로 이제 덜 닦인 곳 손으로 이렇게 문지르는 용도로 쓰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결론. 와우샵은 다이소랑 비교할 수 있느냐? 저는 반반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것들은 디자인도 이쁘고 재질도 나쁘지 않은데 어떤 것들은 다이소가 있는데 굳이 와우샵 와서 사야 하나 싶은 것도 있어요. 그렇지만 잘 찾아보면은 생각보다 괜찮은 것들이 많더라고요. 동네에 와우샵 있으면은 한번 방문해서 구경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다이소가 그냥 이제 이것저것 많은 대형마트 같은 느낌이라면은 와우샵 같은 경우는 무인양품의 저가형 버전 같은 느낌이에요. 디자인은 와우샵이 더 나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품질 같은 경우는 다이소가 좀 더 괜찮은 것 같고요. 하지만 와우샵이라고 무조건 품질이 나쁜 것도 아니고 잘 찾아보면은 다이소보다 괜찮은데 가격도 저렴한 제품도 많은 것 같습니다. 아까 제가 보여드린 채반 같은 경우도 다이소 가니까 한 오천 원에 받더라고요. 오래 사용을 안 해봐서 둘 중에 뭐가 더 나을지는 모르겠지만은 당장 첫 인상이나 가격만 생각하면은 그런 제품은 와우샵이 괜찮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충전기 같은 경우도 다이소는 이십오 와트가 최대인데 와우샵은 같은 오천 원에 삼십 와트가 지원을 해주고 C포트랑 유에스비 A 포트가 따로 달려 있으니까 듀얼 충전도 가능하거든요. 그런 게 장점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와우샵이 있으면은 한 번쯤은 가볼 만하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